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성에게 외면 당하는 대화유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끝난 일을 계속 문제 삼는 사람입니다. 이미 엎질러진 일에 집착하는 사람 있지요. 보기 흉한 꼴만 보였어. 그때 그렇게 했으면 좋았을걸. 오늘 점심때 짜장면 먹지 말고 짬뽕 먹을 걸 그랬어. 동성끼리도 과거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는 상대는 피하고 싶은데 이성은 더하겠죠? 혹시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자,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일정 기간 과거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대처할지 필사적으로 생각합니다. 남을 비난하고 싶을 때도 그 자리에서 즉시 합니다. 과거의 일에 자꾸 신경이 쓰인다면 그것에 대해 글로 써봅니다. 그러면 확실하지 않았던 부분이 명확해지는 동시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엇이든 의심하고 억측하는 사람입니다. 모르는 아이가 벤치에 앉아 울고 있다고 가정을 해요. 그 옆에 제가 앉아 있습니다. 그때 을순이가 오더니 또 꼬집었어? 왜 애를 울려? 헐, 대박. 한마디로 이런 분들 노답이죠. 아니, 또라니요. 살인한 적이 없는 사람한테 아니, 또 살인을 했어? 이런 느낌인 거죠. 아우, 난 그 사람 싫더라. 옷도 꼬질꼬질하고 빚이 그렇게 많다며? 헐, 이건 개선 방법도 없습니다. 병원 치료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감정을 갖고 있죠. 감정이 풍부한 사람은 분명 냉철한 사람보다 매력적인 면도 있고요. 그러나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은 어리석습니다. 언뜻 보면 이런 부류의 사람이 남을 잘 돌봐주고 이해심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뭐가 더 중요한지를 잊는다는 게 문제입니다. 특히 이런 부류는 연애할 때는 잘 모르지만 결혼해서는 가정을 깰 수도 있습니다. 아내가 진통이 와서 아기를 낳으려고 병원에 갔다는 전화를 받고 급히 이동 중 교통사고 현장을 목격하고 운전자들이 멱살잡이를 하며 싸우고 있을 때 끼어들어 중재하려는 사람. 내가 혹시 이런 사람이라면 자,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냉정한 사람을 비인간적이다고 생각하며 자신처럼 감성적인 인간을 따뜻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자기 감정을 그대로 밖으로 드러내는 것은 정직한 것이 아니라 어른답지 못한 태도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감정에 휘둘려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것은 한심한 일이니까요. 그것을 인식한다면 분명 개선되겠습니다. 네 번째, 우유부단해서 자기 의견을 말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말만 하는 남자, 잘난 척하는 사람, 뭐든 자기 자신을 미화시켜서 말하는 사람, 동성이라도 피하고 싶은 사람, 일 순위이죠. 내가 말이야, 예전 직장에서 상사가 나한테 얼마나 잘했는지 몰라. 상사가 나만 보면 배꼽 인사를 했다니까.
나는 말이야, 어디 어디 경력 십 년에 어디 어디 경력 몇 년에 내 별명이 오죽하면 나 꼼꼼이겠어. 아유, 정말 피하고 싶죠? 다섯 번째, 상대가 관심 없는 말을 늘어놓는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낮은 수준으로 해석하는 사람입니다. 클래식 듣기가 취미라고 하면 고상한 취미라고 말해주길 바라는 거야? 또 누가 의사라고 하면 돈은 많이 벌겠군. 또 어떤 사람이 사교 댄스가 배우고 싶다고 하면 이성이 그리운 거야? 이런 식으로 가장 단순하고 가장 쉬운 저속한 욕망을 기준으로 해석을 내리는 부류입니다. 혹시 내가 이런 부류라면 인간은 단순한 욕망으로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어떻게 해서든 각광 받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눈에 띄려는 것 자체는 결코 어리석은 짓은 아니죠. 그러나 늘 눈에 띌 것만 생각하고 또 그렇게 했는데도 그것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이상 비참하겠죠? 내가 이런 사람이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건실하고 진지하게 일에 몰두하다 보면 애써 눈에 띄려 하지 않아도 눈에 띄게 되어 있습니다. 삶의 해학과 일상의 행복을 전하는 채널 아름다운 삶입니다.